안녕하세요. 쩡이 미니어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민지서입니다.
저는 오늘 한번 민지서님이랑 같이 어, 수제 네루네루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수제 메론.
일단 준비물은 뭐지? 종이컵이랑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사탕 준비하시면 돼요.
소다맛 사탕이에요.
저는 저, 네, 소다 마시고요.
소다맛 사탕이에요.
저희 둘이 소다 맛을 좋아해서 그럼 준비, 그리고 빠술 거, 아, 빠술 거. <laughs> 너무 네.
<laughs> 부술 건데요. 근데 저희는 그냥 녹이, 녹이도록 할게요.
부수기는 너무 시, 지금 밤이라서, 밤이라서 시끄럽고 데피고 오겠습니다.
네, 전자레인지에, 네, 전자레인지에 한번 돌려볼게요. 민정이는요, 되게 애가 되게 순수해요. <gasps> 그래갖고 저한테 되게 많이 맞거든요. 왜냐면 말을 안 들어요, 말을. 이렇게 말해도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재밌어하는 분들도 있을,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악플 진짜 달지 말아주세요. 민정이 되게 많이 슬퍼하거든요. 되게 마음이 여린 애여가지고 그런 사소한 것까지도 좀 슬퍼하니까 악플은 절대 달지 않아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금방 지금 저한테 때리려고 주먹을 날리려다 말았는데 그래도 이런 말은 되게 좋은 거 아닌가요? 아, 하지 말아요. <laughs> 그냥
여러분 죄송합니다.
죄송하게 뭐가 죄송해. 시청자분들 되게 재밌, 재밌어 할 것 같은데.
아이씨, 야 누가 재밌었다고 그래. 정신 나갔어?
왜 나 민정이 대해서 칭찬해줬는데. 아, 이거 너무 많이 든 것 같은데. 야, 이거 숟가락 좀 갖고 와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좀 맛있는 냄새 나긴 나는데 이게 탔나? 탄 것 같아요, 색깔이. 어, 엄마. 어, 지금 가고 있, 갈게. 이거 만들고. 네, 싸, 아, 죄송합니다.
네, 이걸 저을 건데요.
제가 전화를 했네요. 어머, 틀어놓고 전화를 했구나. 죄송해요. 네, 한번 섞어볼게요.
와, 신기하게 됐어.
니거 화질 원래 안 좋아?
내가 그때 또 떨어뜨렸는데 그때부터 안 좋아졌어.
아, 떨어진다고 화질이 안 좋아지냐?
몰라? 나도 신기해. 예전에는 진짜 좋았는데 늙었나봐, 내 폰이.
여기다 사탕을 이제 또 묻혀서 먹어볼게요. 맛있겠죠?
응.
우리 내, 우리 뭐 무슨 맛 묻혀 먹을래? 너는 무슨 맛 묻혀 먹을 건데?
나 초록색. 잠깐만.
나도 사과.
오케이. 깔게요.
어, 제가 먼저 먹도록 할게요.
응, 잠깐만.
여기 사과 맛. 여기에 퐁당.
이거랑 이렇게 먹을게. 음. 뜨거울 것 같아요.
헐, 이거 엿 같아, 엿.
어.
엿 그거 있잖아. 왜 이래?
엄마야!
아! <laughs> 죄송.
어머, 제 얼굴이 나오면 안 되는데.
안 나왔어. 죄송합니다. 한번 제가 이젠 이걸 담궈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숟가락.
이거 좀 여기 떼야 될 것
맛있어?
같아. 음! 음, 달고나 비슷해.
달고나?
응.
달고나 맛이 난다. 야, 줘, 숟가락.
응.
야, 굳어. 빨리. 이거 먹으라는 거야.
<laughs> 맛있다.
집게를 찍어 먹을까? 이걸로 더럽잖아. 이 굳었다고. <laughs> 여러분, 지금 이 굳었거든요? <laughs> 뭐라 했자. 이게 지금 되게 얼음처럼 됐어요. 굳었어요. 굳어. 어, 내가 이거 띄워 먹으면 되겠네. 이게 되게 달고나처럼 가다졌어요.
네로네로 맞나?
그러니까 콜라 맛은 나는데 달고나 같은 이 기분. 뭘까요? 묘해요.
야, 이거 수제 네로네로 아니라 그냥 달고나 비슷한 거 만들기?
그러니까 달고나 만들기. 달고나 비슷한 거.
수제 달, 아, 소다 달고나.
그 다음에
맛있지 않아?
사과 맛이랑 소다 맛이랑 섞인 것 같아.
진짜 괜찮은데?
되게 사탕이 사탕 같지가 않아. 과자 같아.
응.
이게 굳으면 되게 달고나 좀 딱딱해지거든요.
아, 다음 주 그걸로 해야 되겠다.
음.
다음부터는
막대기 집어넣어.
응.
그래가지고.
진짜 소다 달고나 만들기.
음. 음, 되겠다. 이게 되게 식감도 이빨이 쩍쩍 달라, 달라붙으면서 달고나처럼 그렇거든요.
야, 우리 다음에 사과 달고나 만들자.
그래?
되게 딱딱해.
냠냠이 냠냠이. 지금 되게 딱딱하다, 딱딱하거든요. 맛있습니까?
응.
네. 정말 맛있거든요. 이 우리 말이 없어졌어. <laughs> 먹는다고 말이 없어졌어. 말은 해야 될 거 아니야? 죄송합니다.
아니, 나 먹는 게 더 좋아.
네, 그럼 이때까지 쩡이 미니어처였습니다. 너 빨리 소개해.
네.
네. <laughs> 네, 그리고 민지선님이었습니다. 네, 그러면 네, 학교에서 뵐 분, 네, 학교에서 뵈고요. 네, 쩡이 미니어처도 구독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그리고 네, 민지선님도 네, 구독 많이 많이 해주세요. 안 그러면 삐칠 거예요. 감사합니다. 이제까지 쩡이의 미녀였습니다.
네. 아.
아, 진짜. 빠이로.